장기 추세를 판단할 때는 SMA를 사용, 스윙 매매를 하시거나 추세 매매를 진행하실 때는 EMA를, 초단타 매매, scalping 매매를 하실 때는 WMA를 사용. 안녕하세요, 트레이딩 장이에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해외 증권사를 사용하시면 나스닥 1계약 기준 140만원, 0.01계약 기준 14,000원부터 해외 선물 거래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댓글에 고객센터 혹은 더보기란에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이동평균선의 종류들을 총 정리해서 한 번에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제가 올린 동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동평균선은 대표적으로 SMA, EMA, 그리고 WMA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각각의 차이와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활용을 하면 더 승률이 높게 사용할 수 있는지, 또 실전 매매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고 포지션에 진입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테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신다면 분명 매매하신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동평균선은 크게 SMA, EMA, WMA가 있어요. 이 세 가지의 공통점부터 말씀드리자면 이 가격을 평균을 냈다는 것을 의미하죠. 반대로 이 세 가지의 차이점은 과거의 데이터를 얼마나 중요하게 보느냐의 차이라고 할 수 있어요. 첫 번째 SMA부터 알아가 보자면, 저희가 보통 이동평균선을 사용한다고 하면 이 SMA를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20일 SMA라고 한다면 최근 20가의 종가를 똑같은 비중으로 똑같이 평균으로 나타내 주는 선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단순하다고 할 수 있으며 안정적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나 반응이 느리다라는 큰 단점을 갖고 있어요. 가격이 갑자기 상승을 한다든지 갑자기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을 때 이 SMA는 반응이 느리기 때문에 따라가질 못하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SMA는 추세 확인이나 전체적인 방향성을 보는 데 강력하고, 단타 매매보다는 스윙 매매나 이제 포지션 트레이딩에서 훨씬 효과적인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어요. 실제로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장기 추세선을 볼 때는 이 SMA 이동평균선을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는 중이에요. 대략 200일 정도의 장기 추세를 볼 때 대표적인 추세선이라고 불리고 있기도 하죠. 두 번째는 EMA, 지수 이동평균선이에요. EMA는 SMA와는 다르게 최근 가격에 더 높은 비중을 두고 있는 이동평균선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SMA보다 반응이 더 빠르다는 장점을 갖고 있어요. 예를 들어 흰색의 SMA보다 노란색의 EMA가 가격이 급등할 때도 빠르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급락할 때도 내려가는 모습을 빠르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EMA는 단타 매매나 scalping 매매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5일선과 9일선과 21선의 조합은 많은 트레이더들이 효과가 좋다고 사용하고 있는 매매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가격이 EMA 위에 위치해 있는지 또는 EMA의 5일선, 9일선, 21선 전부 세 개의 선이 모두 정배열이나 역배열을 가리치고 있는지에 따라서 추세 방향과 진입 타점을 판단하기가 좋다고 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WMA 가중이동평균선이에요. 이 이동평균선도 최근 가격에 더 비중을 두고 있다는 특징을 갖고 있어서 EMA랑 비슷하다고 할 수 있으나 EMA보다 반응이 더 강하다라는 장점을 갖고 있죠. 말 그대로 가장 공격적인 형태의 이동평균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형광색의 WMA가 가장 빠르게 움직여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EMA보다 훨씬 빠르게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눌림을 강하게 캐치하거나 scalping에서 이런 순간적으로 방향 전환을 하는데 아주 강력한 이동평균선이라고 할 수 있죠. WMA는 많은 트레이더들이 9일선과 31선의 조합을 많이 쓰고 있는데, 특히 가격이 WMA를 강하게 돌파한다든가 WMA가 급격하게 꺾였을 때 추세 변환의 초기 신호로 포착하기가 좋습니다. 하지만 장점이 있다면 단점도 존재하죠. 신호가 너무 빠른 경향이 있다 보니까 오히려 조그만 움직임에도 가짜 신호를 더 줄 수도 있다는 점이 단점으로 뽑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WMA는 초보자분들이 사용하기보다는 경험이 많은 트레이더들한테 특화된 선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자, 이제 이번 동영상에서 세 개의 이동평균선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드려봤는데요. 이 SMA, EMA, WMA 따로 사용하는 것보다 시장 상황에 맞춰서 사용했을 때 제일 효과가 좋다고 할 수 있어요. 이제 차트를 보시면서 같이 알아가 보도록 할게요. 우선 상승 추세장에서는 EMA를 사용하시는 게 가장 효과가 높다고 할 수 있어요. 상승 추세는 속도가 나오고 모멘텀이 연속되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SMA를 사용했다면 너무 느리고 반대로 WMA를 사용했다면 너무 민감하기 때문에 상승 추세 속에서는 EMA를 활용해서 20일 EMA, 60일 EMA의 조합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가격이 21선 위에서 지지를 반복했다고 한다면 그건 상승 흐름으로 판단을 해볼 수 있게 도와주고 있고, 21선을 이탈했다가 61선에서 반등을 했다고 한다면 눌림 매수 구간으로 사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승 추세장 속에서는 EMA를 추천드립니다. 반대로 하락 추세에서 역추세 매매는 SMA가 유리하다고 할 수 있어요. 하락장에서는 상승보다 흔들림이 더 많고 노이즈가 심하다고 할 수 있죠. 속도도 불규칙이기 때문에 EMA나 WMA는 지나치게 요동만 치면서 오히려 혼란을 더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하락장에서는 역추세 매매를 할 때 SMA 61선이나 101선, 201선 같은 완만한 선이 안정적으로 작동해요. 가격이 선에 닿고 거기서 반등을 하게 되는지 또는 돌파하는지를 통해서 추세 전환의 여부를 명확하게 판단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죠.
마지막으로 WMA는 scalping 매매나 초단타 매매에서 가장 빠르고 강력하기 때문에 많이들 사용하고 있어요. 중요한 건 순간적인 방향 전환인데요. EMA도 빠르지만 WMA는 그보다 더 빠르게 반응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scalping 매매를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는 9일 WMA를 설정하셔서 9일선을 이탈했을 때는 빠르게 매도 포지션으로 진입하거나 9일선을 재돌파할 때는 매도 포지션을 청산하는 방법 같은 매매 방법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EMA보다 반응이 빠르기 때문에 손절이나 익절도 정확하게 나온다는 장점을 갖고 있죠. 자, 이제 오늘 동영상 마지막으로 총 정리해보자면 이동평균선이라도 각자에 따라 특정된 장점이 있기 때문에 한 가지만 고집하지 마시고 시장 상황에 맞게 이동평균선을 사용하시면 되시는데요. 세 가지 이동평균선 중에 정답은 없겠지만 상황에 맞는 선택은 있다라는 거죠. 장기 추세를 판단할 때는 SMA를 사용, 스윙 매매를 하시거나 추세 매매를 진행하실 때는 EMA를, 초단타 매매, scalping 매매를 하실 때는 WMA를 사용. 이런 식으로 외워두신다면 분명 매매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동평균선을 단순한 선으로 보지 마시고 각각 어떤 목적을 위해 만들어졌는지를 이해하고 적용하다 보면 타점도 선명해지고 잘못된 진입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될 거예요. 많은 연습을 통해서 본인의 것으로 만들어 보세요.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이며 해외증권사 계좌 개설 혹은 메타트레이더 관련 문의사항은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조해주시고 고정 댓글에 있는 고객센터로 문의를 주시면 되세요. 이상 트레이딩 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